이거를 제가 사운드 체크한다고 시작 부분을 잠깐 했어. 했다는 게 이 부분밖에 안 되지만. <laughs> 내가 저 대머리인가? 아니네. 요 머리에다가 뭐 안 돼야 뭐야 저거? 저거 뒤집어 쓴 게 난가 보다. 야, 이게 생체 실험 하는 거라던데. 으아, 생체 실험 모르겠고 죽어버린다 그냥. 뭐야? 에? 이번엔 그냥 머리하고 몸통이 분리되네. 오! 야, 와, 뭐야, 어떡해. 오, 야, 꼬리 세 번에 사람 머리가. 이성이 날아갔나? 아따, 발도 더럽게 크고 발에 털도 많네. <laughs> 뭐야? <laughs> 저기다가 쏜다고 그게 맞아? 캐비닛 안에 숨나 보다. 야, 기다려봐. 야, 키가 뭐야? 잠깐만. 키 좀 보자. 잠깐만요. 한국어 있네? 콘솔 설정. 아, WASD 스페이스바 달리기. 오케이, 됐어. 됐어, 됐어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술. 아! 옆에 나란히 숨어보자. 군인 피하는, 아니네. 야, 다리랑 발등에 털 난 거 봐. 어? 아니요? 아! <laughs> 씨, 미쳤나봐. 조용히. 야, 이번에 여기 숨었다고 여기 확인하는 거 아니야? 와! 너희들 그지 얼마나 큰지 봤어? 잡아서 바비큐 파티 해도 되겠던데? 이 와중에 바비큐 파티를 생각하고 있다. 다 틀렸어. 우린 이미 다 죽은 목숨이라고. 좀 진정해봐. 이건 감옥 탈출할 좋은 기회잖아? 이거 여기에서 기회를 보네? 일단 뭐 탈출을 해보는데, 야, 이거 전부 다 열어주면 안 되나? 죄수들끼리 힘을 합쳐가지고 이시아이시 하는 거지.
저 뭐야? 그 괴물 자식이 환풍구로 들어갔어. 젠장. 바비큐 파티는 못하겠네. <laughs> 이 와중에, 아, 이게 나야? <laughs> 내가, 엉뚱맞은 캐릭터구나, 내가. 오케이. 아이고. 카드키 없이는 안 열리는 것 같은데. 그 에일리언 영화처럼 배관 사이로 지나가 볼까? 에일리언 영화처럼 배관 사이 지나가면 내가 아는 그건데? 밑으로 빠지거나 위로 끌려가거나 <laughs> 밑에 박혀가지고 하반신 사라지거나. 영화에서 배관 사이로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꼭 죽던데. 그러니까. 멀쩡한데? 얘도 멀쩡한데? 꼭 항상 영화 같은 거 보면 엉뚱한 애가 잘 죽어. 아니지. 엉뚱한 애가 의외로 잘 사는구나. 아, 요렇게 숙여서. 어우, 나 살았어. 어떻게 일어나? 아, 요렇게. 오, 야, 되게 신기하다, 게임. 어? 우리 돌아갈까? <laughs> 야, 갈 길이 없네. 이야, 찻! 야, 와, 무슨 스파이들 같다, 전부 다. 이 와중에 난 담배를 뺏어서 피고 있고. 기다려봐, 달리는 게 이렇게? 야, 이거 되게 신기하네. 잠깐만! 오! 오! 아! 이거 어떻게 가져와? 아, 2kg 이렇게 잡을 수가 있구나. 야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당기는 거였네요. 야, 잠깐만. 이거 경비원한테서 파밍 같은 거 못하나? 이게 안 돼? 아, 저런 거 총 같은 거 좀 파밍 해보지. 권총 같은 거 있을 건데. 뭐야? 설마 이걸 내가 해줘야 되는 거야? 아, 같이 가지 좀. 야, 이것도 당겨주면 됐잖아. 여기 사람들 다 있네. 이거 하면 안 되네. 아, 얘네들 설마 내가 이거 열었을 때 그새 간 거야? 야, 여기 있는 죄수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잠깐, 잠깐! 아!
자, 가면서 지금! 아! <laughs> 깜짝이야. <laughs> 내가 뭘 본 거야? 아, 매정하다. 야, 건너편에 문 여는 거 없는 거야? 너희들 여기 있는 거지? 아, 진짜 너무한다, 진짜. 어? 지금이니! 오! 오! 너희들 왜 여기 있는 거야? 아이고, 의사 선생님, 제발 저희 좀 나가게 도와주세요. 밖에 괴물쥐가 돌아다닌다고요. 내가 너희들을 탈옥하게 도와주면 정부가 우리 가족들을 다 죽여버릴 텐데. 뭘 순하게 말하고 자빠졌어. 그 밸브 당장 가져와. 이 틀딱. <laughs> 야, 말 좀 심하지 않냐? 내가 쫓아갈게. 만약 5분 안에 안 돌아오면 112에 전화 때려. 112. <laughs> 지금 죄수가 경찰에 신고를 하면 이게 재밌게 돌아가겠다. 어, 안으로 들어갔네? 야, 여기서 뭐 챙길 수 있는 거 아니야? 안 되네. 못 챙기네. 아, 뭐 저렇게 빨리 지나가? 잠깐만, 여기 전부 다. 아, 이 전부 다 방사능이야, 이거? 와. 야, 여기 좀 뒤에 폐허 같은 거 보이시죠? 이거 그건가 봐. 약간 폴아웃 마냥 방사능 때문에 세상이 멸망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생존할 사람들? 방사능 피폭돼도 살 수 있는 그런 거를 실험하려고 생체 연구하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? 마운틴 듀. <laughs> 오, 뭐야? 아! 야, 저걸 네가 그거를 아, 아닙니다. 아! 미치겠네, 진짜. 아, 바로 도망가야 돼? 어, 이거 뭐야? 오, 야, 잠깐만, 설마. 오! 자, 이렇게 앞으로 잘 가다가 뒤로. 이거 그냥 못 지나가나? 한 번. 어야, 아이, 참 진짜. 에이.
아, 밀당 엄청 하네. 아씨, 그만해! 그만하라고! 아, 오, 오! 다 된 밥에 잿가루 뿌릴 뻔했다. 아, 깜짝이야, 씨! 아, 씨, 젠장 안 돼! 아! 뛰어, 뛰어, 뛰어! 바로, 바로, 바로! 슬라이딩! 호호호호, 씨. 겁나 무섭네. 저거 챙겨야지, 저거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약간 미래가 보인다? <laughs> 아니지? 아니지? 갑자기 위에서 아니지? 아니다, 아니다. 가자, 가자. <laughs> 씨, 겁나 무섭네. <laughs> 아니, 여기서 만약에 죽으면 다시 저기에서 막 노져서 와야 될 거 아니야. 밸브 손잡이 가져왔어? 의사는 정부한테 아무 말도 못하게 돼버렸지만 말이야. 어? 이거 퍼즐 저기구나. 요거 돌려봐. 어? 이거는? 아, 이제 그러면 여기 왼쪽 끝에 있는 게 요거 채워주겠네? 아, 찾았어, 찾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아니야, 몰랐어. <laughs> 잠깐만 있어봐. 어? 아니네? 됐네? 야, 같이 가. 아니, 퍼즐은 내가 풀고, 노동도 내가 하고, 어? 가는 건 너희들이 하고. 내가 무슨 문지기야? 아, 먼저 앞으로 앞장서는 거 무서워서 내가 여기까지 올 때까지 안전한지 확인하고 그러고서 지나가는 거야? 진짜 너무하다. 야, 먼저 가, 너희들. 아까는 먼저 잘 갔잖아. 진짜 못된 놈들 진짜. 안전해? 안 안전해? 당장 멈춰! 여기 엎드려서 선텐이라도 하고 계셨나? 그대로 일어나서 보안실로 들어가. 문어 대가리! 아! 야, 문어 대가리! 아, 문어 대가리! <laughs> 대머리한테 문어 대가리. 아, 좀 심하네. 녀석들이 6번을 데리고 가버렸어. 이제 어떡하지? 저 읽고 외양간 고쳐서 뭐해? 일단 여기서 나가는 게 우선이야.
아, 이렇게 바로 손절하네요? 이 문은 다른 문들이랑 달라 보이는데? 뭘 집어넣어야 열리나봐. 진짜 일 제대로들 하시는구만. 그냥 미닫이 문을 달아도 됐잖아. 그러니까. 연구소에서는 오히려 그런 게 더 낫지 않나? 그러니까 일단 날 저기 위로 올려주고 너 밑으로 가봐. 자기... 아니야, 의외로 위에가 더 위험할 수도 있어. 왜냐면 아까 거대한 생쥐가 위로 올라갔잖아. 라고 말하지만 아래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? 야, 위에 넌... 불공평하네, 이거. 나만 아래로? 와, 난 여기로 떨어지는 거야? 이거 맞아? 아! 씨, 겁나 무서워. 아이, 뭐야, 이게? 아찔하다. 지금! 아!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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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그러워. 으아, 이거 어떻게 가? 빼꼼, 아이씨, 안 되네. 방법 있을 것 같은데. 슬라이딩! 아, 알았다, 알았다. 알았어, 알았어. 가다가 슬라이딩. 너무 멀리 갔다. 자, 박자. 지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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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고였다. 고수됐, 야, 아까 위로 간 애는 괜찮겠지? 아, 깜짝이야. 지금. 빨간불, 아, <laughs> 진짜 빨간불. 오케이. 야, 그러면 위로 갔던 애도 지금 고전하고 있겠네. 함정 때문에. 아이, 자, 저기요. 아이, 말이 없었잖아. 아이, 뭐야. 그러니까 챙기고 달려서 슬라이딩 됐다. 와, 묻혔. <laughs> 미치겠다. 아, 예, 아, 택배 안 시켰어요. 예, 치킨 안 시켰어요. <laughs> 미치겠네, 그냥. 아니, 대체 여기는 뭘, 해골한테 무슨 실험을 했길래 저 해골이 저렇게 움직이냐? 아, 잘 가다가 세 번째에서 문제구나. 자, 지금! 그렇지! 지금! 됐다! 여기만 잘 가면 돼. 지금! 와플 만들 때 쓰는 거 아닙니다. 야, 와플도 반죽 구멍 송송 뚫려서 못 먹을 와플 되겠다.
이거 약간 게임이, 야, 저 위에 뭐야? 아까 그 머리검인가 뭔가 하는 그건가? 저것도 사람 공격하는 거 아니야? 아닌가? 아니겠지? 아, 얘 먼저 왔네. 페르시아 왕자 생각하는 게임이라고요? 아, 맞아! 기억이 안 났었어. 페르시아 왕자. 근데 난 안 하고 보기만 했었는데? <laughs> 그때는 컴퓨터가 워낙 안 좋았었지. 아, 몇 년도야 그게. 저놈들 6번을 죽이겠어. 다행히 아직 외양간이 부서지진 않았나 보네. 빨리 구하러 가자. 야, 내가 5번인데 5번 너무 여유로운 거 아니야? 가자니까? 아, 친구 죽는 거 못 참지. <laughs> 야, 정신 차려. 가야 될 거 아니야. 이 문을 열려면 카드가 필요합니다. 카드? 카드 없었잖아. 하나도 안 놀랐겠지만 또 다른 문이 있었어. 여기 배관이 있네. 여기로 들어가 볼래? 그래, 미리 다이어트 해놓길 잘했네. 아, 이것도 불안한데? 떨어질 것 같은데? 아니네. 김치, 어, 깜짝이야! 아이, 놀래라! 아, 놀래라! 이거를 끌어다가 올라가서 쭉 밀어봐. 여기까지? 오케이. 올라가! 그렇지! <laughs> 씨, 여기가 없어가지고. 야, 여기에서 이제 잠입 액션 하는 거야? 4분. 아, 씨, 왜요? 그렇지, 온사가! 6번, 내가 왔어. 둘 중에 어떤 레버를 당겨야 돼? 날 안 죽이는 걸로 부탁할게. 도움이 안 되는구만. 알겠냐? 눈 가리고 있는 것 같은데? 아, 빨간색, 파란색? 뭘 눌러야 될까? 빨간색, 파란색. 보통 이게 그런 게 있어요. 전기 같은 거 보면 버튼은 초록색 버튼 아니지? 운전이 램프 들어올 때는 빨간색 램프가 운전이고 초록색이 정지야. 근데 이거는 램프가 아니라 버튼이네. 파란색이지 않을까? 아, 네, 빨간색입니다. <laughs> 아, 죽었어. <laughs> 와, 세상에. 아니, 세상.
잠깐만. 이렇게 되면 6번이 걸려있었고, 야, 친구 하나가 보고 있었을 거 아니야. 뭐라 말하지? 야, 미안하게 됐다. 내가 친구 죽였다. 는 너무 성의 없고. 어떻게 이야기하지? <laughs> 아니, 이게 그래, 사고였어, 사고. 아, 보고서 기겁을 하는 거 아니야? 네가 죽였어 하면서? 이대로 손절하고 도망갈까? 보고 있었구나. 6번을 내 손으로 구워버렸네? <laughs> 구워버렸다고 말하는 게 맞는 거야? 괜찮아. 어떤 게 맞는 건지 어떻게 알았겠어. 따라와, 어서. 야, 얘는 무덤덤하네. 따라오라며. 여기? 어디? 저기? 나가? 아, 아니, 친구야. <laughs> 따라오라며요. 여기는 아까, 아, 키카드를 챙겨왔으니까. 버그인가봐. 야, 니가 따라온 거잖아. 경비실이다. 와, 이 와중에 축구 보고 있다. CCTV 안 보고. 재밌어? 자, 열쇠 좋고. 수갑 열쇠를 찾았어. 이게 수갑 열쇠인지 네가 어떻게 알아? 여기 문 중에 열쇠를 여는 문 본 적이 있어? 그러네. <laughs> 되게 단순하네. 야, 이제 손 더 자유로워졌다. 요거 여는 거만 찾으면 되네, 이제. 아마 다른 쪽에 있는 버튼이 이 문을 여는 거 같은데. 그래, 또 내가 가야지. 하루 종일 배관만 타네. 내가 마리오도 아니고. 마리오, 미치겠다. 야, 나 또 그러면 나 혼자서 여기 가야 돼? 아, 이 버튼이구만. 들어와. 에휴, 웃기고 자빠졌다. 데리러 갑시다. 아, 자기가 들어오면 좀 덧나나? 설마? 이 버튼은 다른 문을 여는데? 이제 어쩌지? 야, 설마! 아. 큰일 났다. 야, 어떡해. 손절? 손절. 일단, 나와, 이거 씨 놀래라. 씨 놀랬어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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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 혼자 살고 말아야지. 점프! 씨 놀래라. 아유, 깜짝이야. 깜빡이를 켜고, 아. 뛰어. 됐고. 경비병이 알아서 잡아. 어머나.
지금 저기 맛있게 먹고 있을 때 계속 드시지! 계속 드시지! 아, 저거 식탁을 넘을 수 있게 해줘야지. 굳이 식탁을 이렇게 밟고 가야 되는데, 야, 위에 걸려있는 애들은 뭐야 대체? 어휴, 설마 부서지는, 웃기고 자빠졌네 진짜. 아! <laughs> 이게 안 맞아? 이게 안 맞을 거야? 으악! 이게 안 맞아? 아, 맞네. 야, 빠르게 올라가고 여기서, 아, 왜요? 지금, 아, 갈까 말까? <laughs> 갈까 말까? 많이 내려갔다. 지금, 아유, 어휴, 깜짝이야. 아! 야, 이거 핏물인가봐. 버그는 어쩔 수 없었고. 와, 뭐야? 떠오르네. 런! 달리래. 아, 달리라며. 달리래, 씨. 요거 있잖아, 요거. 눌러! 그렇지! 살았다. 저 뭐야, 저거? 액트 2 연구소. 지만 제가 데모 버전을 가져왔기 때문에 액트 2는 아마 정식 버전 구매하고 나서 이용 가능할 거예요. 자, 라투즈 데모 버전이었습니다.